안녕하세요. 일스티비의 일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글을 하나 읽어드릴 건데요. 곧 있으면 삼월 일일, 삼일절이죠. 올해가 삼일운동이 일어난 지 백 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어, 조금 특별하게 기미독립선언서를 오늘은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삼일운동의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사를 해봤는데, 음, 배경은 이렇습니다. 일제의 무단통치 십 년, 이제 국내에서의 항일운동 세력은 거의 없어지다시피 했습니다. 아마 일본은 만족스러웠을지도 모르겠지만 죽었다고 생각한 우리 민족이 한꺼번에 일어나 거족적으로 저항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그것도 전 세계가 놀랄 만큼 대규모로. 그게 바로 삼일운동이죠. 갑자기 이런 대규모의 민족운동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뭘까요? 우선은 세계적인 변화를 들 수 있겠죠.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자 각국은 평화협상을 진행하는 데 뜻을 모았고요. 미국의 윌슨 대통령은 세계 여러 민족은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민족 자결주의를 주장했습니다. 식민지 지배를 받던 세계 여러 나라들은 커다란 희망을 가지게 된 거죠. 그러자 해외에서 활동하던 독립운동 지도자들은 독립하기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속속히 국내로 들어왔습니다. 국내에서는 주로 종교계를 중심으로 독립운동을 준비하고 있었고, 천도교와 기독교 이 두 종교가 주축이 되어, 어, 독립운동을 하게 됐죠. 불교계에서는 한용운 등이 개별적으로 독립운동에 참여를 했고요. 그러던 중에 일본 도쿄 한가운데에서 한국 유학생들이 모여서 이팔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선언서를 각국 대사관과 조선 총독부 그리고 일본 언론에게 공식적으로 보내고 이월 팔일에 독립선언을 한 거죠. 일본의 강제 해산으로 결국 실패를 했지만 국내의 독립운동 지도자들은 일본의 수도 한가운데에서 이런 용감한 선언을 한 것에 감동받았고 이 일이 삼일운동이 일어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삼월 일일 천도교 그리고 기독교, 불교 등 종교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삼십삼 인의 대표자가 구성이 되었고 독립선언문을 낭독하면서 삼일운동에 불이 붙었습니다. 선언문을 낭독한 민족대표, 어, 삼십삼 인은 모두 체포가 되었고 뒤이어 종로 탑골공원에서 학생 대표들이 다시 선언문을 낭독하면서 삼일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거죠.
서울, 평양 등의 일곱 개 도시에서 시작이 되어서 약 십 일 만에 평안도, 황해도, 경기도 등에 있는 도시로 퍼져나가게 됐습니다. 삼월 중순 이후에 일제의 탄압으로 도시 지역에서 독립만세 운동을 하기 힘들어지니까, 어, 이번에는 농촌으로 굉장히 빠르고 넓게 퍼져나가 오월 중순까지 전국적인 독립만세 운동이 계속됐죠. 독립만세 운동에 참가한 사람들도 처음에는 학생과 종교인이 중심이 되었었지만 나중에는 노동자, 농민, 상인들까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위에 직접적으로 참가한 인원이 이백여만 명이었고 총 횟수는 천오백사십이 회, 전국 이백십삼 개군 중에서 이백삼 개군이 시위에 참가했습니다. 시위에서 사망한 사람만 칠천오백구 명, 부상자가 만 오천팔백오십 명, 체포된 사람이 사만 오천삼백육 명이라고 합니다. 이천만 인구의 십분의 일인 이백만 명이 참가한 시위라면 정말 거족적이라고, 거족적인 운동이라고 부를만 하겠죠. 어, 그래서 오늘 독립선언서, 원래 원문은, 어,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읽기에도 조금 어렵고 듣기에도 해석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조금 쉽게 읽을 수 있는 독립선언서가 있어서 그걸 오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언은 오천 년 동안 이어온 우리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이천만 민중의 정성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하려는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만들어가는 세계 변화의 큰 흐름에 발맞추려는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권리에서 나온 것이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 독립을 가로막지 못한다. 낡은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와 강권주의에 희생되어 우리 민족이 수천 년 역사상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는 고통을 받은 지 십 년이 지났다. 그동안 우리 스스로 살아갈 권리를 빼앗긴 고통은 헤아릴 수 없으며 정신을 발달시킬 기회가 가로막힌 아픔이 얼마인가. 민족의 존엄함에 상처받은 아픔 또한 얼마이며 새로운 기술과 독창성으로 세계 문화에 기여할 기회를 잃은 것이 얼마인가.
아, 그동안 쌓인 억울함을 떨쳐내고 지금의 고통을 벗어던지려면 앞으로 닥쳐올 위협을 없애버리고 억눌린 민족의 양심과 사라진 국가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들이 저마다 인격을 발달시키고 우리 가여운 자녀에게 고통스러운 유산 대신 완전한 행복을 주려면 우리에게 가장 급한 일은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다. 오늘 우리 이천만 조선인은 저마다 가슴에 칼을 품었다. 모든 인류와 시대의 양심은 정의의 군대와 인도의 방패가 되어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아가 싸우면 어떤 강한 적도 꺾을 수 있고 설령 물러난다 해도 이루려 한다면 어떤 뜻도 펼칠 수 있다. 우리는 일본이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뒤에 갖가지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일본을 믿을 수 없다고 비난하는 게 아니다. 일본의 학자와 정치가들이 우리 땅을 빼앗고 우리 문화민족을 야만인 대하듯 하며 우리의 오랜 사회와 민족의 훌륭한 심성을 무시한다고 해서 일본의 의리 없음을 탓하지 않겠다. 스스로를 채찍질하기에도 바쁜 우리에게는 남을 원망할 여유가 없다. 우리는 지금의 잘못을 바로잡기에도 급해서 과거의 잘잘못을 따질 여유도 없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지 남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다. 양심이 시키는 대로 우리의 새로운 운명을 만들어가는 것이지 결코 오랜 원한과 한순간의 감정으로 샘이 나서 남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단지 낡은 생각과 낡은 세력에 사로잡힌 일본 정치인들이 공명심으로 희생시킨 불합리한 현실을 바로잡아 자연스럽고 올바른 세상으로 되돌리려는 것이다. 처음부터 우리 민족이 바라지 않았던 조선과 일본의 강제 병합이 만든 결과를 보라. 일본이 우리를 억누르고 민족 차별의 불평등과 거짓으로 꾸민 통계 숫자에 따라 서로 이해가 다른 두 민족 사이에 화해할 수 없는 원한이 생겨나고 있다. 과감하게 오랜 잘못을 바로잡고 진정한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사이좋은 새 세상을 여는 것이 서로 재앙을 피하고 행복해지는 지름길임을 분명하지 않은가. 또한 울분과 원한에 사무친 이천만 조선인을 힘으로 억누르는 것은 동양의 평화를 보장하는 길이 아니다. 이는 동양의 안정과 위기를 판가름하는 중심인 사억만 중국인들이 일본을 더욱 두려워하고 미워하게 하여 결국 동양 전체를 함께 망하는 비극으로 이끌 것이 분명하다.
오늘 우리 조선의 독립은 조선인이 정당한 번영을 이루게 하는 것인 동시에 일본이 잘못된 길에서 빠져나와 동양에 대한 책임을 다하게 하는 것이다. 또 중국이 일본의 땅을 빼앗길 것이라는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것이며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의 중요한 부분인 동양 평화를 이룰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다. 조선 독립이 어찌 사소한 감정의 문제인가. 아, 새로운 세상이 눈앞에 펼쳐지는구나. 힘으로 억누르는 시대가 가고 도의가 이루어지는 시대가 오는구나. 지난 수천 년 갈고 닦으며 길러온 인도적 정신이 이제 새로운 문명이 밝아오는 빛을 인류 역사에 비추기 시작하는구나. 새봄이 온 세상에 다가와 모든 생명을 다시 살려내는구나. 꽁꽁 언 얼음과 차디찬 눈보라에 숨막혔던 한 시대가 가고 부드러운 바람과 따뜻한 볕에 기운이 돋는 새 시대가 오는구나. 온 세상에 도리가 다시 살아나는 지금, 세계 변화의 흐름에 올라탄 우리는 주저하거나 거리낄 것이 없다. 우리는 원래부터 지닌 자유권을 지켜서 풍요로운 삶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것이다. 원래부터 풍부한 독창성을 발휘하여 봄기운 가득한 세계의 민족의 우수한 문화를 꽃피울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떨쳐 일어나는 것이다. 양심이 나와 함께 있으며 진리가 나와 함께 나아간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어둡고 낡은 옛집에서 뛰쳐나와 세상 모두와 함께 즐겁고 새롭게 되살아날 것이다. 수천 년 전 조상의 영혼이 안에서 우리를 돕고 온 세계의 기운이 밖에서 우리를 지켜주니 시작이 곧 성공이다. 다만 저 앞에 밝은 빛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갈 뿐이다. 세 가지 약속. 하나. 오늘 우리의 독립선언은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한 민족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로운 정신을 드날릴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하나. 마지막 한 사람까지, 마지막 한 순간까지 민족의 정당한 뜻을 마음껏 드러내라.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조선을 세운 지 사천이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들으시면서 인상 깊은 부분이 있으셨나요?
저는 정말, 어, 깜짝 놀랄 정도로, 소름 끼칠 정도로 인상 깊었던 곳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 우리는 일본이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뒤에 갖가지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일본을 믿을 수 없다고 비난하는 게 아니다. 일본의 학자와 정치가들이 우리 땅을 빼앗고 우리 문화민족을 야만인 대하듯 하며 우리의 오랜 사회와 민족의 훌륭한 심성을 무시한다고 해서 일본의 의리 없음을 탓하지 않겠다. 스스로를 채찍질하기에도 바쁜 우리에게는 남을 원망할 여유가 없다. 우리는 지금의 잘못을 바로잡기에도 급해서 과거의 잘잘못을 따질 여유도 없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지 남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다. 이 부분이 저는 가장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이때에도 정말 대단했던 게 이런 순간에도 일본을 미워한다, 증오한다 라는 것보다 뭔가 대의적으로 그 동양의 어떤 평화를 바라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원하는 것이고 우리의 독립을 원하는 것이고 정말 큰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크게 봤던 것 같다라는 느낌이 확 와닿아서 어, 깜짝 놀랐네요, 사실. 음. 근데 이런 정신은 진짜 지금 현 시대에도 우리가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읽으면서 한 가지 또 느끼는 게 나랑 굉장히, 어, 갈등이 심한 누군가를 만나고 갈등이 심한 상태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미워서, 그 사람이 미워서가, 그리고 그 사람을 못 믿어서가 뭐 이런 것들이 아닌, 어, 당신과 내가 선을 이루는 게, 음, 주변에 그리고 많은 어떤 상황과 환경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갈등을 빚어서는 안 된다라는 마음을 갖는다라는 거, 이거 하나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는 삼일절이니까 읽어야지 했다가 읽고 나서는 굉장히 마음이 와닿는, 그리고 마음이 뭔가 좀 따뜻해지고 반성하게 되고 한 가지 또 배워가네요. 역시 역사는 가장 좋은 선생님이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잘 들으셨나요? 어, 제가 이거 삼일 운동 이거 조사하면서 하나 저도 새롭게, 새롭게는 아니고 다시 <laughs> 알게 된 건데, 어, 광복절, 팔일오 광복절과 이 삼일 운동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것도 있는데, 광복절이 실제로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 그 독립이 된 거고요. 삼일절에 이 독립선언서를 읽으면서 했던 운동, 이거는 말 그대로 독립을 하기 위해 우리나라가 정말 투쟁하고 있고 싸우고 있고 이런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굉장히 큰, 어, 하나의 민족의 운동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독립선언서를 읽었다고 해서 이날 독립이 된 건 아니다라는 거를, 어, 다시 한번, 어, 확인을 했습니다. 음. 헷갈렸었고 또 괜히 삼일절 생각하면서 헷갈렸거든요. 저도 순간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일스티비 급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삼일운동에 대해서 그리고 삼일절에 대해서 한 번 더 검색도 해보시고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이 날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의 우리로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닐지 한 번 더 깊게 생각을 해보면서, 어, 이때 정말 많은 희생을 해주셨던 우리 그 선배님들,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라는 마음으로 앞으로 또 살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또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 굿나잇.